의사가 큰 병원에 가보라고 권유하는 경우 당황하지 마세요. 작은 병원에서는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어려운 경우 대부분 의사는 큰 병원에 가보라고 권유한다. 이는 더 정밀한 검사와 진단을 위해서이다. 이때 지역 내 큰 병원이나 수도권의 상급병원을 방문해야 한다. 일 차, 이 차, 삼 차 진료기관은 의료 서비스의 단계별 분류를 나타내며 각 단계마다 제공하는 진료의 범위와 역할에 차이가 있다. 일, 이, 삼 차 진료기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자. 일 차 진료기관. 일 차 진료기관은 일반적인 외래 진료와 예방의료를 담당한다. 주로 의원, 보건소, 보건지소 등이 이에 해당하며 환자가 초기 접촉하는 의료기관이다. 예약 없이 자유롭게 방문할 수 있으며 일상적인 건강 문제를 진단하고 치료한다. 이 차 진료기관. 이 차 진료기관은 종합병원으로 주로 입원 환자를 위한 시설을 구비한다. 서른 개 이상의 병상과 일곱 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보유하고 있으며 일 차 의료기관에서 해결되지 않는 복잡한 건강 문제를 다룬다. 일 차 진료기관에서의 진단을 거쳐 필요시 진료를 의뢰받아 진료를 진행한다. 삼 차 진료기관. 삼 차 진료기관은 상급 종합병원으로 고도의 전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 최소 아홉 개의 진료 과목을 보유하고 있으며 고급 인력과 첨단 의료 장비를 갖추고 있다. 주로 일 차 및 이 차 진료기관에서 후송된 환자를 담당하며 복잡하고 중증인 질환을 치료한다. 삼 차 진료기관에서 진료를 받기 위해서는 일 차 또는 이 차 진료기관의 진료의뢰서가 있어야 한다. 큰 병이 의심된다면 무조건 삼 차 진료기관으로 가도록 한다. 병은 키워서 좋을 게 없다. 빨리 알면 그만큼 치료가 쉬워지고 빨리 완쾌될 수 있다. 삼 차 진료기관으로 간다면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까? 먼저 해당 의사로부터 상급병원 진료의뢰서를 써달라고 한다. 상급병원에서는 의사소견서나 진료기록지를 요청할 수 있으므로 준비한다. 대부분 상급병원에서는 처음부터 다시 검사를 진행하므로 굳이 준비 안 해도 상관은 없다. 빅파이브 상급병원에서 진료를 받기를 원한다면 진료 예약이 쉽지 않을 것이다. 빅파이브 상급병원은 서울대학병원, 서울아산병원, 세브란스병원, 서울삼성병원, 서울성모병원이다. 지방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빅파이브 상급병원으로 몰리는 이유도 그만큼 시설이나 실력면에서 뛰어나기 때문이다. 특히 암 치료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수도권 상급병원으로 몰리는 현상이 나타난다. 수도권 상급병원 진료를 받으려면 한두 달 내에 예약을 잡기는 하늘의 별 따기다. 만약 내가 가입한 보험 중에 헬스케어 서비스가 있다면 상급병원 진료 예약을 좀 더 쉽게 빠르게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다행히 진료 예약을 잡았다면 반드시 병원 방문 전에 입원 물품을 준비하자. 입원 준비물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자. 의류, 편안한 옷, 잠옷, 속옷, 양말 등.
개인 위생용품, 칫솔, 치약, 샴푸, 비누 등. 기타 물품, 슬리퍼, 책, 휴대폰 충전기 등을 준비한다. 대부분 상급병원은 타지에 있으므로 진료 후 입원이 바로 결정될 수 있으므로 준비해서 가면 좋다. 만약 준비를 못했다면 현지에서 조달하면 된다. 진료를 본 후 일에서 이 일에 걸쳐서 검사를 진행하므로 숙박업소를 이용해야 되는데 기본 필수품은 꼭 챙겨서 가도록 한다. 검사 후 바로 수술 일자가 잡히는 경우도 있지만 일에서 이 주 후에 수술 일자가 잡히기도 한다. 수술 일자가 잡히면 수술 전에 입원을 해야 하고 최소한 이, 삼 일 정도 소요된다. 첫날 입원 시 다인실이 없는 경우 일 인실에 입원을 해야 하는데 보험이 적용되지 않고 그 비용 또한 만만치가 않다. 상급 병실료는 하루 오십만 원 이상 나오는 경우가 많다. 이 인실일 경우에는 이십에서 삼십만 원대이다. 하루 정도 입원하고 병실 이동을 요청하면 다음날 다인실로 옮길 수 있다. 다인실은 보험 적용이 되므로 비용 부담은 크지 않지만 그만큼 불편함이 따른다. 다인실에서 생활해보면 알겠지만 주변의 소음으로 잠을 푹 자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되기도 하고 다른 환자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므로 행동상의 제약이 많이 따르기도 한다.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일 인실이나 이 인실에 입원하면 불편함이 없다. 보험만 잘 들어놓아도 이러한 혜택을 누릴 수 있다. 대부분 사람들은 큰 병에 대한 자각이 없어서 보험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되지 않으려면 최소한의 보험 가입은 필수이다. 예를 들면 실손보험, 암보험, 이대질환보험, 운전자보험, 간병보험, 치매보험 등이 있다. 보험료가 좀 비쌀 수 있지만 상급병실 입원담보를 가입하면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한다. 보험 가입 시 꼭 챙겨야 할 부분들로 암진단비는 경제적 부담감을 확 줄일 수 있는 담보이다. 반드시 한두 개 정도는 들어놓아야 한다. 또한 암통원 치료비 담보가 있는데 이는 암치료 시 방사선 치료로 매일 병원에 통원을 할 때 하루 통원 시 이십만 원 정도 나오는 담보도 있다. 지방에 있는 환자가 암치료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지방에 있는 사람이 암에 걸리면 상급병원 근처에 방을 잡거나 한방병원 또는 요양병원을 찾는다. 서울에서 방을 잡고 치료를 받으면 그 비용은 상당하다. 또한 자가용이나 기차를 이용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이다. 그 비용이나 수고로 한방병원이나 요양병원에 들어가는 게 효율적이다. 편안하게 암을 치료하려면 말이다. 혼자 입원하는 경우와 보호자와 같이 입원하는 경우 약간의 제약이 따를 수 있다. 보호자와 같이 들어가게 되면 일 인실이나 이 인실을 이용해야 한다. 굳이 보호자와 같이 들어갈 정도의 보호가 필요가 없다면 다인실에 입원할 것을 추천한다. 한방병원이나 요양병원 비용은 보통 일주일에 백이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발생하는데 실손보험이 있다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비용만 부담하므로 방을 얻는 비용과 비슷하거나 더 싸다고 볼 수 있다. 한방병원이나 요양병원 비용의 입원비, 식사비, 온열치료, 도수치료, 기타 항암 부작용 치료, 차량 운행 등이 다 포함된다. 암 같은 큰 병에 걸리면 경제적 부담감으로 제대로 치료를 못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누구나 걱정하는 부분이다.
예상되는 치료 비용에 대한 준비를 미리 강구해야 한다. 대부분 실손보험이 있다면 웬만큼 커버가 되지만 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부분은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킨다. 하지만 암 진단 확정 시 건강보험에서는 산정특례 제도로 치료비의 오 퍼센트만 부담하도록 하는 혜택이 있으므로 부담감은 확 줄어든다. 단 상급 병실료나 비급여 부분은 자신이 부담해야 하고 비급여는 실손보험으로 해소시킬 수 있는데 다 되는 것은 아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의사로부터 상급병원에 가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당황하지 말고 지금까지 언급한 내용에 대해 철저히 준비한다면 암에 걸리더라도 충분히 치료하고 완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